자, 2층 홀에서 비밀번호 알아내신 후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는 아직 오면 안 되잖아.
일로 와요.
어디야? 찾았어?
복도!
여기.
아유, 복도. 대형 거울이다. 모든 사물이 비치고 있다. 따다. 여기 열쇠 있잖아. 어디?
여기 열쇠 있다고?
여기 열쇠 있대. 복도 끝에 열쇠 있대는데? 여기 있나? 아닌데. 어디?
광님!
왜?
이거!
뭐, 어디?
거울!
달라요, 이거.
뭐가?
이거 거울 아니야, 이거?
거울, 여기 대형 거울이라고 적혀있는데 여기 달란 거 있어요.
이거 좌우대칭이.
안 맞아?
안 맞는, 네, 안 맞아요. 여기 빛나고 있어요. 여기. 안 나왔네.
아, 그러네? 나 이거,
이거 개수 찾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거 개수가 비밀번호 힌트?
아!
여기 머리가 달라!
Wither skeleton이라 스켈레톤 머리다.
내가 직접 알아보고 올게!
<laughs> 아니, 그러지 마!
<laughs> 아, 어디가!
언니야, 나는 거울 속에 들어갔다. 그리고 영영 찾아오지 못했다.
설탕아, 여기 서 있어봐. 내가 여기
<laughs> 여러분들 이러면 안 돼요.
서 있어. 광님, 이거 봐! 우리 좌우대칭이야!
아!
전혀 안 똑같은데?
근데 우리 왜 거울에 비치지 않아?
하나, 둘. 전혀 안 똑같은데. 하나, 둘.
거울에 안 비치는 게 더 소름인 거 아니에요?
왜?
귀신?
우리, 거울에 안 비쳐. 우리 귀신인가 봐!
거울에 안 비치면 사람 자체가 안, 아니, 귀신이야.
민뿌리 귀신! 처녀 귀신!
다 죽여버릴 거야!
<laughs>
그냥.
<clears throat> 결혼도 못하고 죽은 귀신은 때깔도 곱다는, 여러분들.
처녀가 아니지, 언니는
<laughs>
그래서 내가,
늙을 때까지 못 사귀는 거니까.
그치. 민뿌리 근데,
노처녀.
여기 화로,
하나, 두 개.
셋.
하나, 둘, 셋. 또 있나?
의자 달라요.
아, 화로, 세 개 다른데?
의자 달라요.
의자? 아, 의자 다르네.
의자대.
의자 달라요.
네 개.
의자대.
네 개 끝?
하나,
끝인 것 같아.
가볼까? 네 개, 네 개.
잠깐만.
여기 위에 그림.
뭐, 어디, 어디?
어!
오!
여기 다섯.
야, 소름 돋네? 야, 왜 이렇게 어려워? 틀린 그림 찾기 나 엄청 잘하는데. 야, 이거 5개. 가자, 얘들아, 그럼.
가자, 가자, 가자. 반대쪽 복도도 가야 돼.
그래, 저 반대쪽이면 이렇게 가면 되겠지?
여기 있죠.
광님 어디가?
아니구나.
이것도 못 깨야 되는데.
뭐 깨야 되나?
위에 비원을, 야,
위에
두 개의 열쇠가 필요한데.
야, 우리 한 개의 열쇠도 없지 않냐?
싸요.
그렇죠.
좀 이따 3층 올라가서 아마 그거 숫자대로 하는 걸 텐데. 여기 아까 찾았잖아. 여기 말고 반대쪽 복도.
넹.
우리 민풀이 바보 멍청이!
어딜 쪽,
언젠간 내 손으로 죽이고 말겠다.
<laughs>
입술이 너무 작아 죽여주지.
야, 복도 어딨어? 뭐?
광님.
설탕아.
<laughs> 광님 부르는데 귀신같지?
고질적인 <laughs>
너 목소리 너무 작아.
<laughs> 광님, 광님.
아, 진짜요? 아닐 텐데. 지금 엄청 가까이 됐는데.
엄청 작아. 더 가까이 대봐. 그냥 성대에 넣어놔.
아. 광님!
상대 넣어놓으라고요?
왜?
이쪽 들어가야지 열쇠를 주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
네.
아, 여기 열렸네?
원래 열려 있었어요.
아, 진짜로? 야, 그럼 진작 말해줬어야지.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 불찰이네요. 자, 뭐야.
<laughs> 광님 근데 책 안 읽지 않냐? <laughs>
읽었어.
그러네.
다 읽고 있었어, 지금.
그래, 잘했어. 우쭈쭈.
주인공은 철문으로 단단히 잠겨져 있는 왼쪽 복도 대신 오른쪽 복도도 듣다 왔습니다. 복도의 끝 바닥에는 알 수 없는 문양이 있었고 문에는 비밀번호가 걸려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이미 비밀번호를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모른다면 찾아낸 후에 와야겠죠. 자, 복도의 끝 바닥에는 알 수 없는 복도의 끝 바닥에 비밀번호가 걸려있다, 얘들아.
여기 뒤쪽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가봅시다.
여기? 이건가?
네.
네, 여기 이상한 바닥.
아, 뭐야. 잠깐만. 식물원 입구. 오, 야, 엄청 어렵다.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나중에 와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아니야, 알 것 같은데? 자,
이게 뭘 뜻하는 걸까?
이게 뭐지?
알 것 같아!
뭔데?
설명해봐.
모르겠어!
이거 뭐지? 야, 별로 안 듣는데 이 정도면은 엄청, 얼마나 질질 끌지 약간 예상이 간다. 하나, 둘. 너무 어렵다. 중간에 막히는 거 있으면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들. 아, 모르겠네.
다른 데 수작하고 올게요. <laughs>
한번 니 조사하고 와봐. 우리 풀어볼게, 여기. 설탕아. 뭐하냐?
내 마음에 통역을 하고 있었어. 쟤네들과 아이 컨택으로 통해서 대화를 하고 있었어.
우리 민프리가 많이 아파요, 여러분들.
<laughs>
<laughs>
그냥 아픈 거 아니에요. 엄청 아파요.
책 다시 줘봐.
책, 여기.
저기 6개도 이상하고, 여기 4개. 여기 하나, 여기 4개. 여기 하나, 여기 4개. 그냥 부시라고요? 안 되죠. <laughs>
안 돼.
찾아낸 후에 오라는데.
그니까 뭔가 찾아내야 돼.
여기는 비밀이 많아.
보라색 방에 결점의 개수 곱하기 4라고 적혀 있어요.
어디?
뭐라고? 보라색 방에.
이쪽 계단. 아니,
어? <laughs>
길을 잃었다? 어?
어딨어?
길을 잃었다.
아, 저기 있다.
길을 잃었다. 방금 여기 버브 하는 거 있어요.
어디요?
모든 비밀번호는 1, 2, 3, 4, 5. 보라색 방에 결점의 개수 곱하기 4니까 9, 아까 5개 찾았으니까 4니까 20이잖아.
20. 어?
20.
그러면 1, 2, 3, 4, 5니까 2, 나 알 것 같아요.
뭔데?
2, 10.
응, 아니야.
에, 응, 아니야. 엄청 어렵다.
고마워.
20 맞는데, 이거 20 같은데.
설마 그러면 거기 4니까 6, 4, 24.
야, 그러면은, 야, 숫자가 4의 배수잖아. 24 한번 해보자. 우와!
와!
야, 우리 아까 못 찾은 거 하나 있었네.
나중에 한번 찾죠.
야, 우리 소름 돋는다. 와, 추리력. 여러분들, 이래서 산수를 잘해야 돼요. 공부시키는데 왜 산수 배우는데 나는 왜 이걸 배우는지 모르겠다. 나는 더하기랑 곱하기랑 뺄수만 배울 건데 왜 산수를 배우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다 마인크래프트 하려고 배우는 겁니다, 여러분들.
니니, 여기 열쇠.
네, 어디? 여기 없는데?
연두색 방을 가야 될 것 같아.
거기, 강님. 강님.
왜?
어머니께서 부르십니다. <laughs>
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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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가 불렀냐? 아버지도 불러야지!
어머님, 한 시간만 빌릴게요.
아니, 제 친오빠가 일찍
우리 딸을 허락해줘. 어?
주무셔야 된답니다.
주무시고 너 게임하면 되잖아.
<laughs>
설탕이를 저에게 맡기십시오.
그럼 어쩔 수 없지, 설탕아. 못하면 여기서 인사하자.
잠시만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어머니한테 뽀뽀하고 와. 그러면 1시간 주실 거야.
맞아.
제 귀중템 좀.
여기다 넣으면은 우리가 못 꺼내잖아.
아니, 여기 꼼쳐둔 사다리랑, 꼼쳐둔
<laughs>
<laughs>
석이랑,
내 거야, 먹지 마, 돼지야!
딱히.
그러고 가보겠습니다.
잘 가!
여름인데 겨울 복장 입고 있고, 강님을 이제 매정하게 보내고,
<laughs> 설탕아, 잘 가.
보고 싶을 거야.
설탕아, 나 좀 이따 라면 끓여 먹을 때 설탕 넣어 먹을게. 가자, 가자.
맛없을 거예요. <laughs>
맞아.
<laughs>
아, 갔어. 잘 가.
바이.
설탕이도 병사들한테 당했어요, 여러분들.
생존자가 둘밖에 없어요.
인류의, 아닙니다.
그런 더러운 소리 하지 마!
<laughs>
<laughs>
가자. 따단.
우리 연두색 방을 먼저 가야 되지 않을까?
어디?
열쇠를 얻었으니까 뭔가 연두색 방을 가야 될 것 같은 필이야.
연두색 방에 열쇠. 연두색 방 아까 거기, 여기 아니잖아. 여기 말고. 반대편.
그러니까 연두색, 가자, 연두색 방으로! 아! 여기인가?
나 가끔씩 내 마인크래프트, 이건가?
여기 맞아요. 여기 연두색 방으로 가는 게 적혀있어. 어? <laughs> 어?
<laughs> 여기인가?
문 위쪽에, 어?
어?
광님, 방송 브레이커! 열쇠를 씹어먹는 재주를 가지고 있군요. 안 돼?
어? 왜 안 되지?
아이, 멍청한 BJ야.
왜?
줘봐.
니 뒤에 있어요, 멍청아.
엣! 엣! 아니잖아. 하!
아, 이거 어떻게 뺄 거야?
<laughs>
야, 나 밟고 올라가!
알았어! 아! 기다려봐. <laughs> 이거 어떻게 이제? <laughs>
뭐야, 이거 왜 안 열리지? 줘봐, 줘봐, 줘봐. 연두색 방 맞아? 줘봐, 줘봐, 줘봐. 알 것 같아. 여기다가 하면 되지.
물 위쪽 끼 줘봐. 나 알 것 같아.
나 알 것 같아.
나 알 것 같다고! 나 알 것 같아. 여기야.
오!
바보야.
오!
이 끼끼잖아, 바보야. <laughs>
어디 안 보였어. 아, 여기, 아.
이 끼끼 삭제할 거야.
아하. 들어갔어?
자, 커다란 대형거를 사용했다.
가자.
오빠? 와. 오빠 밑뿌리 꺼내줬대요. 오빠 밑뿌리 꺼내줬대요.
여기다 설치하는 거였나? 아닌데? 여기였나?
오빠 밑뿌리 꺼내줬대요.
여기였나? 안 되네.
인간의 초사이언스라는 걸 보여주지.
여기야.
<laughs>
뭐야, 와,
빨리 문 열어.
야, 다시 설치해, 다시!
빨리 문 열어.
야, 다시 설치하라고.
빨리 문 열어. <laughs>
표지판.
빨리 문 열어.
잠깐만.
<laughs>
여기서 잠들다.
오빵?
다. 명언이다.
부시지 말라고.
<laughs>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뭐지?
왜 그걸 보고 놀라는 거야, 바보같이. <laughs>
야, 이거는 죽었는데 이건 살아있잖아. 뭔가 이상하지 않아?
여보세요? 여기 걸광님이 많이 아파요.
<clears throat> 수상한 책. 아, 여기 또 틀린 그림 찾기네. 아, 싫어, 싫어.
아, 이런 것도 민풀이가 엄청 하겠다.
야, 그냥, 야, 아까처럼 아까 배수 맞춘 다음에 거기 그냥 곱하기 하면 안 돼?
어! 고! 각인데?
<laughs> 나 개 똑똑함.
<laughs> 어디로 가야 되지?
잠깐만, 이거 읽어야 돼. 수상한 책. 아무것도 쓰여있지 않다. 빌어먹을. 자, 가끔 거울을 보고 있자면, 거울은 마치 투명한 유리벽 속에 모든 것을 똑같이, 뭐야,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야, 생각이 들 때가 있지. 그때는 유리벽을 부셔서 그 속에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을 가끔 하곤 해. 거짓말 하고 있네. 얘 또라이가 분명합니다, 여러분들.
보셨어요!
어디에? 또라이 어디?
보셨더니 책이 있어요!
아, 진짜? 봐봐, 봐봐.
오!
오.
오! 비밀번호, 비밀번호.
아, 진짜, 와, 이거 또라이들, 오, 뭐야, 오! 라보 어츠 비 에이걸. 야, 이거 무슨 노래 가사처럼 들리지 않나요? 라보 어츠 에이걸. 죄송합니다. 가자.
맞장구 쳐들라 했는데 죄송합니다래.
까지 와츠 와츠 에이걸.
<laughs> 그만합시다.
<laughs>
이제 어쩌래요? 비밀번호를 찾았으니까
아까 걸로 가는 거 아니야?
거기가 어디야?
아까 거기. 오, 뭐야, 야, 뭐야, 여기?
거기서 올라왔어, 바보야!
아, 그래? <laughs>
<laughs> 그거 비밀번호를 어디다 쓸까?
어딨지? 비밀번호 아까 거기다 쓰는 거 아니야? 여기다 쓰는 거 같은데? 일단 해석부터 해야 되긴 해. 자, 볼게요.
좋아요.
나도 해석 한번 해볼게.
무슨 일 있었나요?
아, 없습니다. 아이디는 8P. 아이디 8P. 아이디 8P.
아리 파피. 아리 파피.
아이디 8P. 이거 엄청 어려운데, 잠깐만. 야, 이거 봐봐. 아이디 8P인데?
라보 to be. 자! 무섭냐?
아니.
걸광님!
응.
이거 거꾸로 읽어봐.
거울에 비추어 보라. P8DI. P8DI. 아닌가?
줘봐.
Q8, D? 아닌데? B.
B1? 이건가? 이거 I잖아요. I. Q8B1. 이게 뭐야?
몰라요.
어?
광님 열쇠 가지고 있는 거 있어?
나 없어.
없어? 아.
Q8B1. 민프라! 어디 갔어?
네!
Q8B1이 뭘까?
광님 이리로 와봐요.
뭐 어디?
이 방, 이 방. Come on.
9861인가? 9861일 것 같기도 하고.
9861?
9861 같지 않아?
어!
그치?
거기 한번 열어보자, 그러면.
어디, 여기?
거기지.
9861 여기 있는데, 분명히 여기 찾을 수 있을 거야. 우와. 야, 이거.
선생님!
9,
8.
8, 2, 1. 가만히 있어. 뭐야, 안 되는데?
6일이잖아, 바보야.
오! 식물원 입구. 아우, 향긋해.
민프리 향기가 엄청나게.
걸광 암내 냄새. 겨드랑이 냄새. 식물원을 몇 시간 관리 안 한 듯한 식물들이 잠식해 있다.
가기 싫어. 여기 상자 있어요!
어디요?
여기 광님이 너무 많은데?
<laughs> 살려줘? 난 식물원 관리인이야! 이 글을 읽는다면 벌써 백골이 되어 있겠지, 천장. 식물원의 문은 열쇠 두 개로 열려. 문제는 두 개 다 잃어버렸다는 거지. 자랑이다, 새끼야. 자, 하나는 나뭇가지에 걸렸거나 하나는 물에 빠뜨린 것 같아. 잘 찾아보라고. 자, 식물원에 갇히던 말던 구해주러 안 오는 걸 보니 밖에 무슨 큰일이 난 모양이지. 아, 얘가 막 임금 뭐 국민들이랑 다 죽을 때 여기서 관리하느라 못했나 보다.
광님, 그럼 밑에서 열쇠를 찾아.
나는 그러면 물에서 열쇠 찾을게. 네 거기서 찾아.
그럼 난 위에를 더 뒤질게.
그래. 이거 언제 찾지? 자, 여러분들 이런 탈출맵들은 심리가 뻔히 보여요. 자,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구석탱이에 한번 가보시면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없으면 걸광 멋쟁이. 아, 여기
없었으면, 있었으면 좋겠다.
없었으면 좋겠다고? 감사합니다.
자, 천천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식물원 관리인이 어떤 자리에 멍청하게 흘려버렸는지. 예.
흘려버렸는지.
흘려버렸는지. 야, 민프라.
냉?
아니다. 야, 근데 오늘 헝거게임 못 만들겠는데.
탈출맵 하다가 그 소리가 왜 나와요?
여러분들! 탈출맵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딴 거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야생의 걸광몬.
나 너무 더워서.
아직도 못 찾았어?
뭐 어디? 없는데?
아직도 못 찾았어, 멍청아?
너 찾았어?
나 내 건 찾았지. 아, 나 떨어졌어. 올라갈 거야.
이건가? 아닌데? 왜 이렇게 넓어?
아, 내가 내려가 줄게.
야, 물속이라서 좀 오래 걸리는 거야. 너는 걸어다닐 때 빠르잖아, 민프라.
내 다리가 빠른 거지.
강철다리.
걸광 무다리.
여기 있다. 강호동보다 굵다며? 여기 있다.
<laughs> 찾았어?
찾았다.
나 왜 내렸지?
나 보라.
에이.
헷. 열로
아이고, 아이고.
올라가냐?
나무 타고 잘 올라가.
아, 스무의 폐입니다, 여러분들. 아, 알았다.
어떻게 올라가냐?
<laughs>
<laughs> 여긴가? 아!
아!
으! 누가 누가 더 빨리 올라오나? 아까 올라갔다, 돼지야.
아! 아!
왜 못 올라와? <laughs>
아! 아! 됐다.
빨리 와요. 나.
여기다가 버튼 하나?
아니, 거기다 꽂는 게 아니라 여기다 꽂는 건데.
어디?
여기 반대쪽.
반대쪽.
클릭!
어!
어. 어. 아이.
<laughs> 자, 거울의 연못 7. 자, 식물원 열쇠 2개를 찾아낸 주인공은 왼쪽 복도 열쇠와 위층으로 가는 첫 번째 열쇠를 발견합니다. 하지만 아직 열쇠가 하나 부족했으므로 주인공은 왼쪽 복도를 향했습니다.
하지마.
아바타네, 아바타. <laughs>
<laughs> 가자!
무슨 야, 시키는 대로 다 해야 돼.
복도의 끝에 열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복도 끝으로 가자.
딴, 딴, 딴. 아까 왔던 데잖아.
아니야, 여기 처음 해보는데.
레버 당기면, 오. 청금석이랑, 왜?
언니!
고마워. 자, 이 버튼을 누르면 반대쪽 복도로 텔레포트합니다.
네?
하지만 버튼 누르기 전에 텔레포트 버튼. 근데 이거 내가 구했거든? 위층 열쇠 복도랑 왼쪽 복도의 열쇠. 위층 첫 번째, 왼쪽 복도.
어?
뭐야, 여기 어떻게 와?
여기 어디지?
여기 뭐지?
여기 어디야?
힘들게 반대편 복도로 걸어갈 필요는 없어 보인다. 버튼을 활용하자. 여기.
아, 버튼 눌러. 뿅!
허짜!
뿅! 뿅!
뿅! 뿅!
걸광님 command 안 했지? 뿅!
했어.
Command 했다고?
응.
근데 안 가, 왜?
했어. 뭐지? 왜 안 가지지?
이럴 땐, 어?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요, command block on인데요? True인데요? 시작할 때, 뭐야.
자, 어? 부쉈또. <laughs> 안 되지?
어.
걸어갈까?
그래.
가까워. 우후.
어허!
우리 어디 가야 돼?
반대편. 여기 아닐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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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고 있어.
여기 버튼? 발판 얻었지? 여긴 것 같아.
여기.
어, 어, 내 거야, 내 거야!
어짜. 아, 오케이. 자, 오른쪽 복도의 끝에서 주인공은 왼쪽 복도의 열쇠를 얻었습니다. 너무 어렵다. <laughs> 주인공이 들어간 왼쪽 복도의 끝에는 수많은 전등과 발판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주변에 떨어져 있는 깨진 유리조각으로 전등을 켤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자, 오른쪽 복도의 끝에서 주인공이 왼쪽 복도의 열쇠를 얻어서 왼쪽 복도의 끝에는, 아, 여기 왼쪽 복도네. 그럼 여기는 깨진 유리조각?
여기 밑에 그거 있어요.
뭐 어떤 거? 뭐야?
랄라랄랄라, 랄라.
깨진 유리조각을 써야 했던 퍼즐이 레버로 바뀌었습니다. 뭐야? <laughs> 너 어떻게 맞췄냐?
아까 거 외웠어요, 옆에. 못 깬 척, 못 깬 척, 못 깬 척.
내가 깬 척, 내가 깬 척. 와!
짜증. 와!
와!
대단하십니다, 걸님.
와! 야, 나 개쩌는 것 같아.
우와, 나 왜 이렇게 잘하냐? 돌아버리겠네.
명탐정인 줄 알았습니다.
그럼요, 탈출맵의 신이라고 불러주십시오. 자, 벽에 낙서. 자, 이 통로는 왕이 좋아하는 그 체스로 문에 비밀번호를 걸어놨지. 정말 쓸데없는 짓이야. 난 이 성의 청소부야. 쓱싹. 예. 이곳은 벽에 누군가 낙서를 자꾸 해놔. 지워도 지워도 계속 생긴단 말이지. 특이한 점은 보라색 벽은 거짓말만 써놓고 연두색 벽은 참말만 써놓는다는 거야. 참말이라 함은 진짜 거짓말이 아닌 진실이란 거죠. 자, 볼게요.
그러면,
이 아래 사다리를 이용하여 아래로 갈 수 있습니다. 개구라. 자, 이 아래 사다리를 이용하여 아래로 갈 수 있습니다. 여기를.
<laughs> 아!
오케이. 아래로 가면은 왼쪽. 나이트?